안녕하세요. 김진우 목사입니다. 2022년 1월 4일 오늘 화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1장 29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지고 가는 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는 없애버리다, 제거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예요. 그리고 어린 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제사를 드릴 때에 사용한 제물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린 양은 죽음을 뜻하는 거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제거하시는 방법이 그냥 없었던 일로 하자라고 선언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죽음이라는 원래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친히 담당하시는 것으로 우리의 죄를 없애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먼저 말씀하신 것처럼 죄의 대가는 죽음이에요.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존재이죠. 그 죽음의 그늘을 없애시기 위해서, 죽음을 없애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런데 없애는 방법은 예수님 당신께서 친히 죽으시는 것이었다는 것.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나에게 덧씌워진 내 안에 있는 죽음을 없애시고 제거해 주셨다는 것. 우린 그걸 기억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로 인해서 죄가 제거되었는데 주님이 나의 죄를 제거하시는 방법은 당신께서 친히 죄의 대가인 죽음을 감당하시는 것이었어요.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죄 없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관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순간순간 나를 의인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순간순간 잘못하는 것들을 회개하고 또 죄 씻음을 받으면서 더욱더 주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그 사랑으로 인해 허락하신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관계를 마음껏 누리며 오늘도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